계단?
정대리 폭 갔다.
아!
오, 뭐야?
계단에.
<laughs> 아, 나 죽이러 온다. <laughs>
아, 에바야. 아, 죄송해요.
아이고.
Good luck, mates.
무천도사 싫어해. 님 안녕하세요.
Let's fight together.
무천도사가 싫어요? 사랑했는데요.
Let's fight together.
저 무천도사 복장인데 어때요, 사범님? 나 봐봐요. 이번 패션 무천도사.
하나 더 나온다. 하나 더 있어. 둘 더 있는 것 같은데.
빨리 오셈, 빨리 오셈. 여기 사람 있으셈.
앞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전방 주시.
와, nice.
여기 내 앞에 또 있으셈. 아. 도사님!
전방 주시.
도사님!
저기 주목 부탁.
도사님!
Let's go.
도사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얘 담벼락에 왜, 오, 오, 도사님.
하긴.
도사님 사랑해. 고마워.
나무 뒤. 아, 뒤에도 왔다.
전방 주시.
아. 아.
<laughs>
Get in the car.
빨리 배틀님! 배틀님! 아, 나 근데 너무 많이 기절했다. 이거 죽어야겠다. 안 되겠다. 네, 다시 오죠.
다시, 다시 오자.
다시 오죠. 이끼집으로 다시 가죠.
얘네 뒤에도 붙었어.
어? 그럼 mid로 갈까? 어때요?
응, mid로 가자.
mid로 가죠. 파밍하러 가죠.
Nice.
하나 기절. 네. 되나 이거?
누워있어, 걔.
겨울이 컷!
하나 더 있어, 여기.
전방 주시.
거기 기절한데?
어, 하나 더 있어, 여기.
여긴 주시해야겠어.
하나 더 들어갔다.
뭔데? 아, 여기 철탑 뒤에요.
얘 뭐야?
저기 주목 부탁.
돌 뒤에 숨었.
아, 확인.
사바님! 사바님!
튀는데, 어디로?
어, 살리러 간다. 올풀, 올풀 간다, 쟤.
여기로.
전방 주시.
어.
사랑해! 무천도사 사랑해!
<laughs> 일평집티.
전방 주시.
어, 여기 사, 사나 내려.
나이스.
살자, 나도.
Marked a location.
잠깐만. 와, 저기도 있고. 올풀에도 있고. 아, 뒤에 또 있네. 자기장에 들어와, 이 친구야.
와, nice.
여기 온다.
저기 주목 부탁.
사번의 오른쪽 집 위에도 있어. 조심해. <laughs>
사랑해. 자기장인!
아니야.
빨리 와야 돼.
속지 마. 이거 아니야.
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ad toward this point.
내려와, 내려와.
Head toward this point.
발소리, 발소리.
저기 주목 부탁.
내려와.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아, 무천도사 사랑해?
This far, don't know how. I see
<laughs>
와, nice.
Awesome.
깜짝 놀랐지? 죽을 줄 알았지?
like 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